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홀리입니다. 구월 십삼일에 업로드된 이번주 데스티니 소식에 관련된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에는 뭐 그렇게 큰 내용까지는 없습니다만 뭐 그냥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데스티니의 미래라고 해서 코드네임 프론티어에 관련된 게시글이 네 개 올라왔습니다. 네 개. 하나, 둘, 셋, 넷입니다. 이거는 제가 영상으로도 올렸죠. 그냥 여러분들과 함께 쭉 훑어보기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올렸어요. 그걸 보시던가 아니면 여기 번진에서 와서 보시던가 하시면 되겠습니다. 별 내용은 없는데 그냥 뭐 중요한 내용이 몇 개는 있긴 있습니다. 자, 아무튼 확인해 보도록 하세요. 시월 십이일에 새로운 던전이 나오죠. 다음 시즌인 망령, 그러니까 시즌이 아니라 이제 에피소드죠. 망령에 출시되는 던전에는 시월 십이일 토요일부터 이제 오전 두 시에 원래 리셋 날에 시작하잖아. 출시되는 새로운 던전에는 사상 처음으로 콘테스트 모드가 도입됩니다. 음, 아, 제일 짜증나는. 예, 컨테스트 모드는 좀 할 말이 있는 게, 컨테스트 모드를 즐기지 않는 저 같은 사람들은 결국에는 손 빨고 있어야 되거든. 진짜 개싫습니다. 근데 던전까지 이렇게 해버리니까 더 짜증난다. 다음 던전은 이러지 말아라 라는 얘기를 하고 싶어요. 경임무 앙코르 뭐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뭐 필요 없어요. 요거는 뭐냐면 지금 얼마 안 남았어. 그러니까 하라. 근데 이거는 일 년 동안 계속 할 수 있기 때문에 망령이 있으면은 뭐 하나의 합창단 먹고 뭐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리고 숨겨진 비밀 같은 거 있는데 요런 거 같은 경우에 제가 영상으로 싹 다 올렸습니다. 아시죠? <laughs> 앙코르 경임무에서 얻을 수 있는 수집품들 그런 거 죄다 올렸습니다. 죄다. 그러니까 거기 있는 걸 확인해 보시면 돼요. 영상 보란 얘기입니다. 번지재단이 트위치콘으로 향합니다. 트위치콘은 이제 구월 이십일부터 이십이일까지 이제 트위치콘에서 요 문양을 받을 수 있대요. 자기 음향판과 뭐 아무튼 으, 이걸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어차피 자, 우리나라에서 못 얻고 샌디에고로 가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샌디에고에 살고 있거나 가실 예정 있으시면은, 예, 번지 재단에서 보시면 됩니다. 트위치, 아니 트위터, <laughs> 트위치래 씨. 그 다음에 소드로직, 소드, 소드로직 아시죠? 이거에 대한 컨테스트 영상 같은 걸 막 모았단 말이야. 그래서 이런 거 보시려면 보세요. 예, 별로 그렇게 보고 싶진 않은. <laughs> 그렇습니다. 자, 데스티니 전설 아트쇼 투어가 구월 십사일 로스앤젤레스에서 열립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외국에 사시는 분들, 미국에 사시는 분들만 되는 거고, 구월 십사일부터 이십이일까지 로스앤젤레스에서 <laughs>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확인해 보시려면 요 링크를 통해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자, 플레이어 지원 보고입니다. 하늘감시의 정밀도입니다. 발사기지 하늘감시 구역의 엔그램 획득률에 대한 피드백이 들었습니다. 이거에 대한 얘기가 많죠. 여러분들 이건 전설 십 주년 기념 전설 칭호에 관련된 얘기예요. 전설 칭호에 관련된 얘기인데 전설 칭호를 어떻게 얻는가 한 방법, 그리고 팁 같은 거는 제가 영상을 올린 바 있습니다. 그 영상을 꼭 보시면 돼요. 두 개 다입니다. 두 개 다. 이 문제를 완화하고 전설 칭호를 위해 필요한 우발적인 관대한 업적을 보다 쉽게 완료할 수 있도록 향후 업데이트에서 하늘감시 적 밀도를 높일 예정입니다. 이게 개 웃긴 게, 아니 이미 얻을 놈은 다 얻었는데 이게 <laughs> 획득할 수 있는 기간이 이제 몇 주가 남았고, 아, 코드네임 아폴로가 출시될 때까지 획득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에? 아, 핀은 그냥 그 번지 이 그 전설 칭호를 얻으면은 핀을 살 수가 있단 말이야. 거기에서 이제 살 수가 있고, 이 칭호 자체는 코드네임 아폴로가 이천이십오 년에 출시할 때, 그러니까 일 년 동안 다 획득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늘감시 정밀도를 올리겠다. 근데 하늘감시 정밀도를 올리는 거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은 그 종족끼리 싸울 때 있잖아. 그거를 좀 빈도수를 높게 하면 돼. 정말 간단하죠. 어, 제일 쉬운 해결책이야. 자, 베테랑 전설 방어구 장식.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베테랑 전설 방어구 장식은 십 주년 기념, 예, 방어구예요. 이거는 탑에 있는 총제작자 요게 아니고 특별 품목 단말기, 그러니까 총제작기와 <laughs> 제와 해독기 사이에, 해독가 사이에 있어요. 특별 품목 단말기를 방문하여 모든 방어구 장식을 무료로 받을 수 있습니다. 이거는 좀 잘못된 건데 어떤 걸 해야 되냐면은 이것도 영상을 올렸습니다. 어, 전설 방어구를 얻어가지고 그 다섯 개를 무조건 얻어. 그러면 업적이 완료되잖아요. 그 업적을 전설 칭호에서 업적을 딱 눌러야 돼. 누른 이후에 받을 수 있습니다. 이건 제가 테스트를 다 해봐가지고 그냥 가면 안 받아줘요. 어. 누른 다음에, 어, 업적을 누르면은 이제 이 캐릭터뿐만 아니라 다른 캐릭터도 전부 다 이제 특별 품목 반-, 단말기에 가면 획득할 수가 있어요. 베테랑 그 외형을. 그러니까 꼭 가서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거 전설 칭호 얻는 방법에 다 올려놨습니다. 좀 보세요. 영상 올렸으면. <laughs> 자, 우리가 사랑하는 렉서, 뭐 이번 주 명화 뭐 그런 건가? 뭐 아무튼 뭐 아, 그냥 선정한 거래 지들이. 자, 십 주년 데스티니, 데스티니 프랜차이즈의 모든 여정을 단 한 편의 영상으로 담아내고, 에, 지난 십, 지금도 이 멋진 이미지를 갖고 있다는 것이 정말 놀랍습니다. 아, 뭐가 있나봐. 이건 한번 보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제가 보진 않겠습니다만. 아니, 그냥 볼까?
아, 어쩌고저쩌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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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로 그렇게 멋진 영상은 아닌데. 음, 그냥 이미지처럼. 뭐야, 이게. 아, 이게 멋있는 거였구나. 아, 그래. 오케이. 끝났습니다. 에피소드 망령에 대한 이야기는 거의 없었고요. 예, 던전 그냥 컨테스트 모드가 진행된다라는 얘기만 있었던 것 같습니다. 뭐 이번 주 명화도 볼 게 없고 다른 것도 볼 게 없어요. 그러니까 내용이 없습니다. 이렇게 내용이 없는 걸 떠들어도 <laughs> 몇 분이 지나버렸는데. 자, 아무튼 다음에 뵙도록 합시다. 다음 영상으로 뵙도록 하죠. 바이바이.